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아, 부활 주일을 잘 지내게 하셔서 감사하고 또 어, 사월달 이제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어, 다시 한번 십자가를 생각하며 십자가 그 사랑 이 찬양하신 후에 사월 육일 화요일 아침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시다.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주네.
돌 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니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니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지나간 일들을 기억하지 않고 이전에 행한 모든 일 생각지 않으리. 사막의 강물과 길을 내시는 주, 내 안에 새일 행하신 주만 바라보리라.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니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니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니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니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십자가의 그 사랑을 찬양하면서 오늘 하루의 일을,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그 사랑을 오늘 함께 묵상할 때에 우리의 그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깨닫게 하시고 그 길을 향하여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 말씀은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에, 오늘 이 말씀으로요, 하나님과 죄의 충돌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신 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계속해서 우리가 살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십자가는 죄에 대한 하나님을, 하나님의 심판을 계시하신 것입니다. 그죠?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뭐로 나타난 거예요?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일종의 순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순교가 아닙니다. 십자가는 지옥의 권세가 근본적으로 흔들리는 최고의 승리, 최고의 승리였습니다. 어, 시간의 세계에서나 또 영원한 그런 세계에서, 영원한 세계에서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상에서 이루신 일보다 더 확실한 일은 없습니다. 정말로요. 십자가로 주님은 모든 인류로 하여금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도록, 아니 바른 관계로 돌아오도록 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그 구속함, 그 그리스도의 구속을 사람들의 생명의 근원이, 근본이 되게 했습니다. 다시 죽었던 그들에게 생명의 근본이 된 것이 바로 구속의 십자가입니다. 그죠? 그래서 주님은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다시 사귐이 있는, 사귐이 있는 그 길을 열어놓으셨다. 이 십자가는 일종의 순교다 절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십자가 사건은요, 예수님에게 우연히 발생된 그런 사건이 아닙니다. 이 땅에 오셔서 보니까 아, 내가 십자가를 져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우연히 발생된, 아니 그 유대인들의 어떤 관계, 제자들이 배신한 것, 이런 것 때문에 우연히 발생됐던 것이 아니라 제가 주일날 얘기했듯이 하나님의 계획하에 차근차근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창세로부터 죽임당한, 죽임당한 어린 양이다. 계시록 십삼 장 팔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육신의 모든 의미는 바로 십자가입니다. 성육신하신 하나님을 인류의 죄를 지신 인자로부터 분리시키는 그런 실수 하시면 안 됩니다. 인류의 죄를 지시는 인자, 인자, 예수님을 자신을 인자라고 부르셨잖아요. 성육신은요, 죄를 제거하려는 구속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육신 하신 목적은 바로 하나님 자신을 실현하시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 자신을 실현하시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는 시간과 영원, 시간과 영원의 중심, 그 둘 사이의 신비를 푼 해답입니다. 십자가는 사람의 십자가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십자가는 인간의 체험 속에서 결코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체험을 해서 십자가의 그 사랑, 그 큰 비밀을 풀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연합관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다다를 때 우리는 그 십자가를 통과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라는 통로를 지나서 새로운 생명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중심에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 그토록 쉬운 이유가 뭐냐? 바로 하나님께서 그만큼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coughs> 죄인된 인간의 충돌에서 바로 만나는 지점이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그 지점, 이게 십자가라고요. 생명을 향하는 길이 열리는 그런 지점입니다. 십자가 아래에서부터 출발해서 이제 새로운 생명으로 열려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충돌은 오직 인간의 죄로 마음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라는 사실이에요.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서 발생한 것입니다. 뭐 우리가 죄 때문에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마음 아파하셨다. 결국 인간의 죄를 해결하는 하나님의 대책은 바로 뭐였다? 십자가였습니다. 오늘 우린 그렇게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요, 구원의 중심이었고 엄청난 죄에 대한 하나님께서 치르신 대가였다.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충돌 지점이었다. 생명이, 생명의 길이 열리는 지점이었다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죄에 대해서 아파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 마음이요 사랑인데 결국 인간의 죄를 해결할 수밖에 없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의미는 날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 십자가는 우리가 주님 부르실 때까지 사랑하시는 그 십자가를 기억하고 그 십자가에서 끝나버린 것이 아니라는 것이 바로 뭐, 뭐였죠? 부활입니다. 오늘도 십자가와 부활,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우리 기도 이렇게 합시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마음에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기도의 능력을 받아서 어려워져 가는 세상을 위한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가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예심 가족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하루하루 우리의 삶이 주와 동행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리셔서 우리 죄를 담당하셨고 죄에 대해 죽으시고 의에 대해 살게 하려고 주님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는 그 은혜를 저희들이 오늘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죄가 충돌함으로 우리는 영원히 죽어야 했고, 아니 죽었고 정말 주님과 만날 수 있는 길이 없었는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죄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의 그 지점을 통하여 주님이 당하신 그 고난을 통하여 우리는 다시 나음을 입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는 사랑하는 가족들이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마음에 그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주님, 늘 감사와 찬양과 경배가 우리 마음 깊이에서 우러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주님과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교회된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원 주님, 세상의 죄는 너무나 많이 만연하고 있습니다. 정말 기도가 필요한 이때에 우리 가족들에게 기도의 능력을 주셔서 그 능력을 받아 어려워져 가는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예신 가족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옵소서. 영적으로 강건하면 육적인 모든 것 주님께서 책임지신다 하셨습니다. 주님, 하루하루의 삶이 성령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그 삶이 정말 기쁘고 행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이 죽으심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승리케 하신 그 은혜를 찬양하면서 오늘 하루도 참 행복한 그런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